그거 할까? 여캠집에 쳐들어가 봤습니다. 할까? 아, 가을이 집 비번을 까먹었는데. 방송하는 거 우리가 이게 촬영하는 거지. 여캠집 해가지고. 어? 어때? 뻐꾸기 다 날라갔다고? 아, 진짜 너무 싫다 정말. 뭔가 그런 몰카를 할 수 있는 뭔가를 준비해 가자 우리가. 그래도 뭘 준비해 갈까? 어머야. 아메리카노를 가져가가지고 간장을 부어가지고. 어때 어때? 까나리로 가야지. 아이, 까나리는 좀 애한테 너무 심하고 간장으로 가자, 간장. 어. 다 날라갔다고? 아, 진짜. 어디로 가야 되지? 일방통. 이쪽인가? 얘네 집이? 이쪽인가? 아, 집이 어딘지 까먹었어. 안녕하세요. 잠시만요. 자, 편의점 왔습니다, 여러분들. 제가 오늘 뭐를 하려고 하냐면 일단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이렇게 컵을 담아서 <laughs>
1,600원입니다.
이렇게. 네네네, 알겠어요. <laughs> 아, 진짜. 아, 가을아. 그래, 방송 열심히 하고 있지? 언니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식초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가져간단다. 가을아. 안녕히 계세요. 네, 가서 이거, <laughs> 아, 갑시다. 이제 거의 다 왔거든요, 여러분들. 근데 얘들아, 근데 문제가 뭔지 알아? 얘네 집이 어딘지 모르겠다. 어? <laughs> 야, 이거 절대 못 찾아. 왠 줄 알아? 나도 잘 모르겠는데 지금. <laughs> 어떡하죠? 아, 집을 찾아야 되는데 어디가? 아, 큰일 났다. 이렇게까지 안 내려오는데. 아, 힘들어. 집이 어딘지 모르겠는데? 어? 어떡해. 어딘지 모르겠다, 얘들아. 아이씨. 여기 아닌가? 거기 우리 집 반대편이야. 야, 가을아, 너희 집 어딘지 모르겠어. 여기서 그럼 일로 가야 돼? 카톡으로 주소 남게. 너희 집 주소 나도 어딘지 알아.
노인주사 어딘지 아는데 나도. 어디로 가야 되지? 택시 타고 지하주차에 내려달라는 게 어때? 아, 그럼 가라 딱 말할게. 지피도 탕치기 할게. 여기 어딘데? 아씨, 짜증난다. 무슨 일이야 이게 진짜. 택시 타고 가야겠다 진짜. 아, 정말 화난다 진짜. 아, 여기 거기네. 아, 뭐야, 나 여기까지 와버렸어. 여기 어디야? 아, 여기 아레나네. 어머, 미쳤나봐 얘들아. <laughs> 아니, 개웃기다. 여기 아레나 같은데? 아레나다, 아레나, 아레나. 어디 가시냐고요? 그런데 아, 동생 집에 갈라 그랬는데 지금. 와, 레전드네 이거는 진짜. 진짜 아레나야. 아레나 와보신 분 알죠? 예. 네. 영업이 끝난 아레나예요. 럭스 호텔. 어. 맞지? 와, 대박이다. 일단 택시 좀 타자. 아, 어디로 가야 되지? 어디로 가야 하나요? 아저씨.
아저씨, 우는 손님이 처음인가?